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실전 경매를 담당하고 있는 김동수 교수입니다. 자, 오늘은 제 책에서 부동산 돈 버는 실전경매 이에 대해서 여러분 소개를 하고자 합니다. 아, 이 책은요, 어, 제가 어, 실전경매 이는 에, 총 사십사 강으로 완강했습니다. 사십사 강으로 완강을 했고요. 그리고 추가로 실전경매 사례 사 강이 추가됐습니다. 그래서 총 사십팔 강으로 완강을 했는데요. 자, 실전, 돈 버는 실전경매 사례 이 이에 대해서 여러분 어떠한 내용들이 강의가 진행됐는가 한번 소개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챕터 일, 여러분, 어, 챕터 일에서요. 챕터 십육까지 나왔는데, 어, 챕터 일은요, 어, 경매 목적물의 분석에서 가장 중요시되는 것이 이런 것입니다. 건축법상 건물의 용도 분석입니다. 건축법상 건물의 용도 분석에는, 어, 건축법에는 건물의 용도가 이십팔 개가 있죠. 일 번 단독주택, 이 번 공동주택, 삼 번 제일 종 근린생활시설, 사 번 제이 종 근린생활시설에서 이십팔 번 장례식장까지 있습니다. 장례식장은 장사 등에 관한 법률에 의해서 장례식장이 있는데 이런 이십팔 개 건축물에 대해서 자세하게 강의를 해드렸고요. 그 다음에 챕터 이에서는요, 어, 국토계획 및 이용에 관한 법률, 우리나라 대한민국에 국토가 있잖아요. 그 국토를 어떻게, 어, 선계획을 하고 어떻게 이용을 하고 그리고 어떻게 보존해서 이런 후세들에게 아름다운 강산을 이렇게 물려줄 수 있을까, 이런 국토계획 및 이용에 관한 법률에 의해서 여기서 용도 지역, 용도 지구, 용도 구역에 대해서 자세하게 설명을 드렸고요. 또 이런 용도 지역에서의, 어, 건물을 질 수 있는 건폐율, 건폐율과 용적률에 대해서 용도 지역별로 자세하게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이게 이제 국토계획 및 이용에 관한 법률이고요. 그 다음에 챕터 삼에서는요, 우리나라 과거에 어, 지적법이라는 게 있었죠. 그것이 측량수로조사 지적에 관한 법률에서 어, 법이 올해 바뀌었습니다. 뭘로 바뀌었느냐? 공간정보의 구축 및 공간정보의 구축 및 공간정보의 구축 및 관리 등에 관한 법률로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이 공간정보의 구축 및 관리 등에 관한 법률에는 토지의 지목이 이십팔 개의 지목이 있습니다. 하하, 건축법에 의한 건물도 이십팔 개의 건물의 용도가 있듯이 땅의 토지에도 이십팔 개의 지목이 있습니다. 뭐 전답, 과수원, 목장용지, 임야, 공장용지, 도로, 하천, 제방, 구거, 유지, 사적지, 묘지 이렇게 다양한 토지가 있는데요. 이런 토지의 구분에 대해서 여러분들을 공부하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챕터 사에서는요, 농지 투자입니다. 농지를 어떻게 투자, 아, 투자하는가. 그러니까 일반 매매하는 것보다 농지를 경매로 사는 것이 상당히 어, 싸게 여러분 경매로 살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이 경매는요, 도매시장입니다. 도매시장. 싸게 살 수 있다는 거죠. 어, 바겐세일 하는 겁니다. 여러분 어떤 경우는 도로 같은 거는 구십 퍼센트 싸게 살 수 있고요. 농지 같은 것은 한 칠십, 팔십 퍼센트 싸게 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소위 wholesale market, 도매시장이라는 거죠. 그래서 농지를 어떻게 투자하면 돈이 되는가, 이러한 비법을 여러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오 장에서는 임야 투자입니다. 적은 비용을 들여서 어디에다가 어떻게 임야를 투자하면 돈이 되는가. 여러분 임야에는 뭐도 있지요? 묘지도 있지요. 어느 때는 묘지가 돈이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일, 이천만 원 투자해 가지고요. 역시 농지라든가 임야 같은 거요. 몇백만 원에서 아, 많게는 뭐 일, 이천만 원, 또 여유가 있는 사람은 뭐, 어, 삼, 사천만 원 투자할 수 있겠죠. 어, 이런 경우가 있습니다. 재작년에 아, 저한테 그 레슨 받으신 분이 팔백만 원 가지고 말이죠. 삼만 평의 임야를 샀습니다. 예. 근데 감정가가 한 팔천만 원 되는 것을 십 퍼센트대 샀는데 이건 운이 맞은 거죠. 운때가 맞은 겁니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어, 진주를 찾아내는 것이 바로 경매시장입니다. 싸게 사는 거지요. 엄청나게 싸게 사는 겁니다. 이렇게 어떻게 하면 임야 투자를 어, 소액을 투자해서 수익을 창출하는 그런 노하우를 소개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여섯 번째는 건축법과 경매입니다. 여러분 건축법이라는 법률이 있죠? 어, 우리가 어, 토지에다가 건물을 지으려면 시장군수구청장한테 허가를 받아야만이 건물을 지을 수가 있는데 이 건축법과 경매는 무허가 건축물 경매 나온 경우가 많습니다. 이런 무허가 건축물을 잘못 사게 되게 되면, 위법 건축물을 사게 되면 이행강제금을 내게 되죠. 이행강제금은 그 위법 건축물 시가표준액의 백분의 오십, 많게는 백분의 오십, 적게는 백분의 십에 이행강제금을 물게 되는데, 경우에 따라서는 이행강제금을 물린다 하더라도 어, 싸게 또 어, 사가지고 수익을 창출할 수 있는 여러분 노하우도 배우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일곱 번째는 매각물건 사례가 나왔는데요. 어, 제가 매각물건 사례를 어, 매각물건 사례를 얼마를 썼느냐면요, 스물두 가지를 써놨습니다. 매각물건 사례를 여러분 이 스물두 가지를 보시게 되면 엄청난 실력이 향상됩니다. 그러니까 이 두 가지를 보시게 되면 어, 여러분들이 이 실전 사례를 수백 가지를 여러분들이 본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어, 매각물건 사례는요, 어, 등기사항 전부 증명서를 상세하게 아, 여러분이 볼 수 있도록, 특별히 여러분들은 뭐 이런 거 있죠. 혹시 여러분 아, 용익물건의 지상권, 지역권, 전세권 들어보셨죠? 지상권, 지역권, 전세권. 그런데 지역권이 있는 등기부 보셨나요? 아, 책에 저는 평생 지역권 있는 거 평생 등기부 네 번 봤습니다. 네 번 봤는데 여기에 지역권 있는 등기부도 실어놨고요. 그리고 법률적인 분석하는데 등기상 전부 증명서를 다양하게 지상권, 지역권, 전세권, 저당권, 아, 그리고 어, 근저당권부 질권까지도 넣어놨습니다. 그리고 근저당권 설정하는 거, 근저당권 이전하는 거, 근저당권 변경하는 거, 근저당권 말소 해지하는 거, 다양한 사례를 넣어놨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배당순위라는 거 있죠? 배당순위에 대해서 나열했고요. 그리고 배당 사례, 배당 사례도 다양하게 실어놨고요. 그리고 법원에서 실제 경매계에서 사법보좌관이 작성하는 배당표도 직접 법원에서 작성하는 것처럼 배당표도 여러분이 직접 작성을 사례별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어, 경매물건 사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어, 소유권 이전 촉탁 등기 하잖아요. 이때 국민주택채권 삽니다. 그래서 제 주택법에 의한 주택법에 의한 제일 종 국민주택채권, 제일 종 국민주택채권을 지역별로 부동산 시가표준액별로 얼마를 사는가 자세하게 해설해 놨습니다. 그리고 챕터 십일에서는 부동산 소유권 이전 등기, 이전 촉탁 등기를 해야 되겠죠. 여러분들이 부동산을 낙찰받게 되면은 아, 매각대금을 완납하게 되면 등기 여부에 관계없이 아, 부동산 소유권 이전한 걸로 보는 거잖아요. 예, 소유권 아, 취득으로 본다 이 말이죠. 어, 그런데 어, 이 부동산 소유권을 매각대금을 납부하게 되면 소유권 취득하는데 바로 여러분 법원에다가 촉탁 등기를 신청하게 됩니다. 그러면 법원에서는 등기소에다가 이제 촉탁을 하는데 법원에서 촉탁 등기를 보내지만 여러분들이 등기 신청할 자료를 모두 법원에다가 제출하는데 법원 제출용이 있고 등기소 제출용이 있는데 이렇게 전국적으로 약간씩 법원에서 촉탁 등기 신청하는 서류가 약간씩 달라지는데 제가 전국적으로 다니면서 등기를 해본 결과 공통분모가 있습니다. 그래서 공통분모를 여러분 책에다가 자세하게 해설해 놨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법원에서 낙찰을 받고 등기도 여러분이 해야 될 거 아니겠습니까? 법무사한테 맡기지 않고 나홀로 촉탁 등기하는 순서가 제 책에 자세하게 실려져 있습니다. 그리고 어, 경매 특수 경매의 특수권리입니다. 특수권리. 특수권리. 여기에는 뭐가 있나요? 뭐 유치권 같은 거 있죠. 유치권이 성립되는가 성립되지 않는가 또 여러분들이 금방 파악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유치권이 성립이 안 될 때는 부존재, 유치권 부존재 소송을 제기하는 것도 실무적으로 공부하게 되고요. 그리고 특수권리인 법정지상권, 그리고 분묘기지권, 뭐 이런 것들에 대해서 특수권리를 좀 알아야만이 돈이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이런 것들 공부하고요. 그리고 민사집행법입니다. 어, 부록에 보시게 되면 민사집행법이 법조문이 일 조부터 삼백십이 조까지 나와 있는데요. 법조문 그대로 어, 뒤에 책에다가 부록으로 넣어놨습니다. 그리고 민사집행 규칙이 있습니다.
민사집행규칙도 제일 조부터 이백십팔 조까지 이렇게 조문을 자세하게 실어놨습니다. 뒤에 민사집행법과 민사집행규칙 이백십팔 조까지 자세하게 실어놨습니다. 그리고 에, 채권 등에 대한 배당 절차 사건의 처리기간 그리고 간이배당 절차에 관한 예규도 실어놨고요. 마지막으로 매각장소에서 질서 유지에 관한 예규입니다. 매각장소. 법원이 되겠죠. 지방법원. 매각장소에서 그, 어, 입찰하려고 하는 사람들은 질서 유지, 매각장소에서 질서 유지에 관한 예규를 실어놨습니다. 예규. 응? 매각장소에서 질서 유지에 관한 예규에 대해서 자세하게 실어놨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어, 제 부동산 돈 버는 실전경매 이에 대해서는 내용들이 방대한 내용들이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사십팔 강, 여러분 하루에 한 강에 삼십 분 정도 되는데요. 하루에 한 강 정도 들으시면 한 달 보름만 들으시면 되겠죠? 어, 한 달 한 보름 이상 들으시게 되면 여러분들이 이 책을 완벽하게 통달할 수가 있습니다. 넉넉 잡고 여러분 두 달 동안 여러분이 공부하시면 부동산 돈 버는 실전경매 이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소액을 투자해서 고수익을 창출할 수 있는 그런 노하우를 배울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되리라고 생각이 되집니다. 요즘 이렇게 어, 세계적으로 아시아 국내 경제가 어려울 때 이렇게 재산을 지키는 것도 하나의 재테크가 되는 겁니다. 여러분, 이 부동산 실전 경매를 통해서 재테크뿐만 아니라 또 세금을 줄이는 세테크, 그리고 법테크도 여러분 배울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실력을 통해서 여러분들의 노후, 노테크도 할 수가 있으리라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여러분들 열심히 하셔서 좋은 결과 있길 기대하면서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대단히 고맙습니다.